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올인하여 부자되기의 미주올입니다. 오늘은 현재 미국 증시, 현재 제가 영상 찍는, 찍는 시점에서 지금 피바다이고 하락하고 있습니다. 현재 가상화폐 비트코인, 도지코인 등 각종 코인들이 급락이 나왔으며 이 급락으로 인해서 미국 선물 장이 오픈하기 전부터 갑자기 급락을 하더니 마찬가지로 이제 현재 본장에서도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본장에서 현재 나스닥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 선물이 올랐었으나 현재 기준으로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에 달하고요. 에스앤피도 마이너스 일 점 오칠 퍼센트, 다우도 마이너스 일 점 오육 퍼센트, 러셀 이천은 마이너스 이 점 사이 퍼센트, 중소형주가 지금 가장 많이 떨어지고 있고, 보통 이제 나스닥이 하락을 하더라도 에스앤피 오백과 다우는 좀 더 상승이 나오거나 약 보합세를 유지를 했었는데 지금 크게 빠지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현재 지금 보았을 때 가상화폐 화폐 시장이 먼저 빠지면서 지금 투자 심리가 얼어붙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각종 이제 팔란티어 주식 차트라든지 각종 그 관련된 종목들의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QQQ 기준으로 제 차트를 한번 볼 것인데, 관련해서 지금 QQQ 제가 이전에 백이십일 선이 이제 중요하다고 하였었습니다. 관련해서 지금 백이십일 선이 만약에 무너지게 된다면, 어, 좀 더 하락이 크게 나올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그래도 이제 개별 종목들은 이제 개별 종목에 따라서 버텨주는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에이씨티씨, 제가 영상에서 다루고 있는 에이씨티씨 마이너스 이 점 이구 퍼센트 크게 빠지지 않는 모습이고요. 팔란티어 역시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 구 퍼센트대에 크게 빠지지 않는 모습입니다. 지금 제가 말하는 사이에 이제 좀 더 회복장이 지금 이제 진행이 되려고 하지만 종가까지는 꾸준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아직 에프오엠씨 회의록 아직 공개 안 됐기 때문에 이 이후 영상, 내일 영상에서 좀 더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상화폐 관련해서 코인들의 차트도 같이 보고 현재 가격이 어떤지 같이 여러분들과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주의는 한번 읽어봐 주시면 되고요. 매수나 매도 의견 아닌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전에 영-, 아, 어, 마이크가 너무 소리가 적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서 어제 이제 마이크를 구입해서 오늘 이제 테스트를 했는데 고장이 났는지 지금 마이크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전 마이크 기준으로 기-, 지금 영상을 찍고 있으며 제가 이제 공캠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bitrate를 조금 올렸습니다. 아직도 이제 속-, 소리가 적다고 생각되시는 분은 제가 어차피 마이크 다시 교체하고 그 다음 이제 오비에스 스튜디오 이제 소프트웨어도 좀 바꿔서 사용을 할 예정이니까 차-, 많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현재 마켓워치만 보더라도 이제 어떤 기사들이 이제 주로 있는지 보시면은 이 비트코인 사십 퍼센트 크래쉬, 그러니까 가상화폐 시장에서 지금 비트코인이 사십 퍼센트 정도 지금 하락이 나왔고요. 지금 펀드 매니저들도 얘기를 하는 게 지금 너무 많이 오른 주식들에 대해서는 이제 기존에 이제 어 뭐 달나라까지 갔던 주식들에 대해서 현재 지구 정도까지 내려오지 않겠냐, 풀백, 그러니까 좀 더 떨어지는 것, 것에 대해서 염두를 둬야 되지 않겠냐 생각을 지금 한다고 이제 물론 기사들이 나오고 있고요. QQQ 관련해서 한번 차트를 보면 현재 일단 어 주식시장에서 지금 현재 시황을 잠깐 보면은 현재 기준입니다. 지금 다우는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 아까는 제가 이제 선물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고요. 다우는 현재 지수 자체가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 나스닥 마이너스 일 점 사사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마이너스 일 점 오칠 퍼센트이고요. 현재 몇 개의 종목을 빼고는 모든 종목들이 하락한다고 보시면 되며, 지금 월마트는 지금 상승 플러스 영 점 오이 퍼센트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 세일즈포스닷컴은 일 점 오이 퍼센트 상승이 나오고 있고, 반도체 섹터에서 아날로그 디바이시스 영 점 육구 퍼센트, 그 다음 엠엑스아이엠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고, 모든 종목이 하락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상승 나온 종목 티지티 사 점 오육 퍼센트 상승이 나오고 있고요. 지금 이제 중소형주 같은 경우 지금 부킹 홀리, 홀딩스 아이엔씨가 영 점 이삼 퍼센트, 그러니까 이 종목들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모두 하락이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제 아주 많이 빠진 것은 아니, 아니기 때문에 아직 걱정할 단계는 아니지만, 현재 QQQ 과연 백이십일 선 위에서 종가를 마무리할지가 지금 의문이고요. 일단은 현재 기준으로 제가 저번에 한번 백이십일 선 이제 설명을 드렸었는데 백이십일 선을 지지하고 올라갔었고, 이번에도 백이십일 선을 지지하고 올라갔었습니다. 하지만 종가 기준으로 이 백이십일 선을 지지할지 아니면 좀 더 빠질지 지켜봐야 될 것 같으며, 이 백이십일 선이 이제 좀 더 무너지게 된다면 좀 더 하락에 더 염두를 둬야 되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장기적으로 가져갈 팔란티어 이런 종목들은 아직 팔, 팔 단계는 아니고요. 지금 현재 어차피 이십 불 이상에서 유지를 해주고 있고, 지금 현재 시장이 좋지 못하지만 마이너스 이 점 사 퍼센트에 달하는, 그러니까 아주 많이 빠지지 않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크게 염두에, 크게 매도까지는 염두에 두지 않아도 되, 되지 않나. 어차피 장기로 가져갈 종목은 오히려 저가의 줍줍 타이밍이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뭐 비트코인 많이 빠졌으니 당연히 코인베이스 마이너스 구 퍼센트대 하락을 보여주고 있고, 상상, 상장 이후로 지속적으로 한 번의 반등 있었지만 지속적으로 계속 하락이 나왔고, 현재 이백십칠 불, 이전에 이제 저가는 이백팔 불까지 위치해 있는 상태입니다. 에이씨티씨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씨티씨 잠깐 보면은 마찬가지로 에이씨티씨도 크게 많이 빠지지 않는 모습이고요. 뭐 현재 에이씨티씨 주가를 잠깐 보면은 에이씨티씨 현재 마이너스 이 점 이오 퍼센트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핀비즈에서 가상화폐, 각종 가상화폐들의 어, 하락률을 보면은 비트코인 현재 마이너스 십삼 점 육육 퍼센트, 이더리움이 마이너스 이십 점 칠칠 퍼센트, 어, 리플이 마이너스 이십이 점 오칠 퍼센트로 보이고요. 어, 비트코인에 대한 차트를 한번 이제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주가에 지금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아무래도 가상화폐 하락으로 인해서 주가의 하락이 나오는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 외에는 특별히 지금 악재는 크게 없어 보입니다. 제가 이 영상 이후에 좀 더 어, 어떤 악재들이 있어서 지금 이렇게 하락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좀 더 분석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고요. 비트코인의 차트입니다. 비트코인 보면은 뭐 작년부터 해서 엄청나게 상승이 나왔고요. 어, 달러, 유에스디 달러 기준으로 한 사만 불 찍었다가 지금 하락이 나왔다가 최근에 뭐 오만 불대, 육만 불대를 계속 유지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한번 하락 후 약간의 상승 이후 지금 지속적으로 이제 계속 오월달 들어서 이때가 오월달이 좀 횡보를 하다가 오월 둘째 주, 셋째 주 이후부터 지속적으로 계속 하락이 나오고 있고요. 오늘 특히나 가상화폐 많이 빠졌습니다. 어제도 많이 빠졌고 오늘도 많이 빠졌고, 특히나 장중에 엄청나게 큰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비트코인의 하락은 결국 주가의 하락으로 영향을 주지 않았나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좀 더 장 끝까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어, 보조지표상으로는 지금 현재 저점이라고 얘기를 계속하고 있고, 단 한 가지 이제 여러 번, 여러 차례 얘기 드렸지만 money flow index에 이제 자금이 들어오지 않는다는 점 어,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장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현금 비중을 가능한 이제 이득 보는 이제 주식에서 현금 비중을 좀 더 늘려서 어느 정도 현금 비중을 가져가는 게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제 하락장에서 이제 매수해서 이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어, 인버스 종목들입니다. 제가 한번 이전 영상에서도 여러 차례 얘기를 했었고, 제가 인버스 관련해서도 지금 이미 한번 샀다가 매도를 했고, 지금 앞으로 지금 한 번 더 살려고 지금 대기 중입니다. 그 매수 타이밍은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할 예정이고요. 아마도 유월, 칠월 달이 되지 않을까. 현재 오월 달은 일단 지켜보고요. 유월, 칠월 달쯤에 한번 매수 타이밍이 와서 에스큐큐큐라든지, 지금 이제 검색이 안 되는데 어, 핀비즈닷컴에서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SQQQ, 어, 물론 이제 주식이 하락한다고 해도 어, 먹을 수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이때 한번 얘기를 해드렸고요. 이때 한번 얘기를 했었습니다. 한 번 더 좀 더 하락이 나오거나 횡보 장세가 좀 더 지속된다면 칠월쯤에 한번 매수 타이밍이 오지 않을까. 늦어도 유월, 칠월에는 <clears throat> 에스큐큐큐라든지 SOXS를 가지고 한번 매수 타이밍이 와서 대략 삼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볼 수 있는 기간이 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이번 하락장의 SOX 같은 경우는 대략 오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이제 매수 타이밍을 지켜봐서 제가 매수한 타이밍에 여러분들에게 해당하는 이제 매수 타이밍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제 영상 마음, 마음에 드신다면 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제 영상에 이제 제 채널에 구독을 계속 해주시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제가 에스큐큐큐와 SOX 관련해서 매수하는 타이밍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영상 마음에 드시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